오늘은 류마티스 관절염 이야기를 준비해봤는데요. 잘못된 정보를 먼저 정리하고 가면 좋을 것 같아서요. 일반 관절염처럼 고령층에 많이 발생할까요?
관절염 보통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많이 말씀하시잖아요. 류마티스 관절염도 그렇다고 생각하시기 쉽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은요, 관절 주위를 둘러싸고 있는 조직에 염증이 생겨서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퇴행성 관절염이랑은 사실 많이 다른데요. 퇴행성 관절염이 과사용으로 인해서 관절에 주로 발생하는 것과 다르게 류마티스 관절염의 경우에는 활막이라고 하는 관절의 사이에 있는 조직이 존재하는 모든 관절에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손가락을 가지고 예를 들면요, 손톱 바로 밑에 있는 관절들은 대부분 퇴행성입니다. 우리 어머님들이 손가락이 아파 라고 하실 때 어디가 아파요? 물어보면 요 끝이 아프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좀 더 큰 관절면에 생기는 것들은 류마티스일 가능성이 높다고 하는 것들이 이런 차이를 가지고서 나타나는 겁니다. 퇴행성은 그냥 많이 쓴 부분들, 류마티스는 많이 쓴 거랑 전혀 상관없이 모든 관절에 생긴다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 그래서 차이가 왜 발생하냐면, 류마티스 자체는 퇴행성 관절염, 과사용이지만 노화와 달리 류마티스는 몸의 면역 체계가 자기 관절면을 공격하면서 생기는 질환, 자가 면역 질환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런 차이가 발생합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발생하는 연령층이 생각보다 많이 낮습니다. 최근에 치료를 받고 있는 저희 환자분도 만 18세, 19세 정도예요. 팔꿈치가 완전히 굽혀지지가 않아서 스테로이드를 먹으니까 하혈을 하고 너무 불편해가지고 완전히 굽혔다 펴는 거가 되도록 만들어 드렸는데, 젊은 사람들이 팔꿈치가 안 굽혀질 정도로 심하게 붓고 아픈 심한 관절염 상태를 호소할 수 있습니다. 이 통증이 정말 단기간에 몇 개월에서 한 1, 2년 사이만에 확 나빠지기도 하지만 수년에서 수십 년에 걸쳐서 천천히 나타나고 있어서 구분이 안 되는 수도 있어요. 류마티스 관절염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연령은요, 30에서 40대의 여성입니다. 가족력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족 중에 류마티스 환자가 있다면 나도 있을 확률이 높아진다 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고요. 한국 인구의 1% 정도가 류마티스 관절염을 앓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 어머니를 봤을 때 류마티스 관절염일 때 통증이 심하다고 하셨는데 왜 나타나며 원인은 뭘까요?
류마티스 관절염의 정확한 원인은 불명확합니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일단 유전적 요인은 있다, 흡연이 대표적인 원인이다 라는 것은 알고 넘어가실 필요가 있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에 대해서 정확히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몸의 면역체계가 관절을 에워싸고 있는 연부 조직이라는 것들을 공격을 하고 그걸 통해서 염증이 생긴다는 것인데요. 반복된 면역체계를 공격하는 행위들이 결국 관절, 연골, 뼈와 인대를 닳게 만들고요. 뼈, 인대, 연골이 닳아서 관절이 변형되고 통증이 생기고 부종이 나오고 흉터가 생기는 식의 문제를 야기하게 됩니다. 손, 손목, 손가락, 발과 발가락에 잘 생기는 편이고요. 무릎과 어깨, 발목, 고관절, 심지어 목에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통증이 생기는 이유야 정상 조직을 공격해서 염증 때문에 아픈 것들이 생기게 되고요. 이때의 통증들은 보통 편측성보다는 양측성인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통증이 관절면이 변형되고 조직들의 손상이 되면 조금만 써도 아플 수 있기 때문에 만성화가 되면서 통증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을 그대로 방치할 경우 발생한 부위뿐만이 아니라 다른 곳까지 영향을 받을 수 있을까요?
류마티스 관절염을 앓고 있는 환자의 40% 선에서 크거나 작게 관절 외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혈관, 폐와 같이 다수의 다른 신체 부위의 결합 조직들을 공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호흡기 질환의 비중이 높은데요. 기도, 간질성 폐질환, 흉막질환 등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류마티스가 심혈관계와 암, 호흡기 질환으로 사망하게 되는 것이 류마티스 관절염의 주요 사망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박사님, 방치하다 늦게 치료를 받을수록 회복이 불가한 거 맞죠?
기본적으로 류마티스 관절염은 자가면역 질환으로 생기기 때문에 계속 염증이 지속이 된단 말이죠. 초기에 치료하면 조직의 손상이 심하지 않으니까 회복이 될 수 있는데 변형이 오고 나게 되면 회복이 거의 어렵다고 봐야죠. 기본적으로 오래 내버려 둘수록 원상태로 돌아오기는 어렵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손가락보다도 더 많이 불편한 부위들, 무릎, 고관절에 변형이 오게 되면 아예 걸을 수가 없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아프다고만 해서 수술을 한다기보다는 심각하게 기능이 제한이 되면 수술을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예방과 관리를 해야 할까요?
예방에 대한 것들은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 질환이 나타나고 나야 알 수 있는 경우들이 많고요. 젊은 나이에 아프지도 않은데 갑자기 피검사를 해보거나 그러기는 어렵잖아요. 아프고 난 다음에 이제 어떻게 관리하냐가 문제가 되는데요. 류마티스 관절염을 진단받고 나서는 대부분 항류마티스 제제, 스테로이드 사용해서 치료를 하게 됩니다. 학생 환자를 예를 들었던 것처럼 스테로이드나 NSAID를 써도 잘 잡히지 않거나 혹은 부작용이 심한 경우에 통증을 관리하고 붓기들을 가라앉힐 목적으로 한약 처방이나 침치료나 약침치료 같은 것들을 시행하게 됩니다. 이런 치료들은 한 75% 정도의 환자는 반응을 잘 해서 통증도 줄고 일반적인 생활도 가능하도록 되고 있고요. 안타깝게도 한 10% 정도의 환자는 치료에 반응이 잘 하지 않아서 다른 한의치료나 여러 가지 치료들을 하지만 그거에 대한 반응을 잘 하는 것들도 사실 좀 소원한 것이 사실입니다. 기본적으로 흡연과 비만은 악화의 주요 위험 요인입니다. 금연하고 살을 빼는 것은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고요. 양방에서 치료할 때 여러 가지 약물들을 쓰다가 안 되면 생물학적 제제를 쓰는 경우들도 있는데 이 부분은 부작용이 많기 때문에 좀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른 치료 방법들이 있는지 찾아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어떻게 예방하면 좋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애틀에서 우먼 헬스라는 연구를 보면 생선을 일주일에 2마리 이상 섭취를 하면 주에 1마리 이하로 섭취하는 경우보다 류마티스 관절염의 발병 위험도를 낮출 수 있다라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다른 인구 기반 환자 대조군 연구를 보아도 기름기가 있는 어류, 등푸른 생선들 말하겠죠. 주당 1마리에서 7마리 섭취한 사람들이 섭취를 전혀 하지 않은 사람들보다 발병 위험도가 낮아진다라는 것을 보면 생선을 먹는 것은 분명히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핀란드의 연구를 보면요, 하루에 커피를 4잔 이상 섭취하는 사람들이 류마티스의 인자가 양성인 사람들이 관절염에 대한 발병 위험이 증가한다는 것을 이야기했는데요. 특이한 것은 카페인 때문인가 싶어가지고 디카페인 커피를 먹었을 때에도 똑같이 좋지 않았다고 합니다. 내가 유전적으로 류마티스 관절염의 인자를 가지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커피를 3잔 이하로 마시는 게 좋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우리가 많이 먹는 콩은요, 몸에 있는 염증 수치들을 낮출 수 있기 때문에 자주 먹는 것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일단 진단이 된 후에 빠르게 시작되는 류마티스 관절염은요, 양약을 복용하는 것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 열심히 먹는 것이 좋고요. 이것 또한 환자에 따라서 반응을 하기도 하고 안 하기도 하고, 반응을 하지만 부작용이 너무 심한 경우에는 다른 치료들을 해야 될 수 있기 때문에 꼭 확인을 하면서 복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류마티스 관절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나도 류마티스 관절염일까? 라고 고민하실 때 확인할 수 있는 가장 편한 방법 중에 하나가, 아침에 일어나서 손이 뻣뻣해요 하시면 일단 관절염을 의심할 수 있는데요. 세수만 하고 나와도 괜찮아졌어요 하시면은 퇴행성일 수 있고요. 30분, 40분씩은 계속 뻣뻣하고 불편합니다 하시는 분들은 류마티스일 가능성이 조금 높습니다. 이런 분들은 지체하지 말고 검사 한번 받아보십시오. 오늘 내용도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건나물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